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밀크코인 종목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443원, 현재 가격은 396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5% 이상 하락 흐름을 만들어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전반적인 시장의 정세도 지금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밀크코인이 이렇게 급등을 했던 이유가 뭐였죠? 바로 야놀자가 7월에는 나스닥에 상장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으로 나와주면서 시장의 기대감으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줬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렇게 하락 흐름을 만들어내주고 있는 이유는 뭐죠? 최근에 나와준 기사 내용인데요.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이 됩니다. 7월 19일 날짜로 시행이 되게 되면 규제가 강화가 된다라는 건데요. 이런 규제에 적합하지 않은 종목들은 상폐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래에 보시면요. 어떤 종목들이 상폐가 되느냐. 2020년부터 24년도까지 유통계획서 위반이나 락업 물량 해제 등으로 논란을 빚은 코인들의 사례를 취합했다라는 거죠. 즉 이런 여러 가지 A에서 Z까지 여러 가지 코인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상폐 찌라시가 여기저기 나돌아다니고 있는데요. 그중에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코인 중에 여기 밀크코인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되어 있죠? 업비트에서 비율이 80%며 우리 국내 거래 투자자들이 지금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이다라는 거죠. 그에 따라서 지금 밀크코인, 김치코인들이 많이 상폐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이 김치, 우리 국내 거래소에 많이 비율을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 지금 이렇게 상폐될 위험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정확한 상폐 종목은 아닙니다. 그렇다라는 건 지금 현재 이 밀크코인이 이렇게 하락세를 만들어주고 있는 건 바로 이런 상폐 찌라시가 돌아다니고 정확한 팩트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런 상폐 찌라시가 돌면서 시장에 어떤 게 발생했다? FUD, 지금 공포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죠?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지금 하방 압력을 크게 받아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있는 종목들이 전부 상폐 위험이 있는 종목으로서 하방 압력을 받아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이 밀크코인은 강력한 호재를 가지고 있고 밀크코인이 이 국내 거래소의 비율을 높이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예요? 야놀자 어느 기업입니까? 우리 한국 기업입니다. 밀크, 이 야놀자와 연계되어 있는 한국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비율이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이렇게 끌어올려줬던 부분에서 거래량 터져줬나요? 거래량 터져주지 않고서 하락하는 것 진짜 하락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세력들이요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줬었거든요. 이때가 나스닥 상장한다라는 이 예정이라는 기사가 나와주면서 폭발적으로 800원 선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밀크코인이었습니다. 이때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줬고 이때처럼 폭발적인 거래량이 지금 단 한 번도 나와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최근에도 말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세력 지표입니다. OBV라고 하는 세력 지표인데요. 큰 돈과 큰 물량이 들어오는 걸 표시하는 선이죠. 그래서 세력 지표라고 합니다. 지금 이때 폭발적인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들어와줬던 세력들 더 많이 들어와줬죠.
더 많은 물량이 오히려 늘어난 추세인데 지금 현재 어떻죠? 하락 흐름에서 지금 폭발적으로 물량이 빠졌나요? 빠진 구간이 없습니다. 세력들은 계속해서 물량을 쥐고 있다라는 거고, 밀크코인은 이런 상폐, 찌라시, 이런 FUD를 생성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만 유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절대 속으시면 안 되고요. 밀크코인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는 어떤 기회가 왔다? 지금 올라갔던 부분 모두 반납하고 내려와줬어요. 그렇다는 건 지금 현재 우리에겐 절호의 매수 기회가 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전반적으로 시장이 또다시 추가 하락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에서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내달 7월이면 상장이 이뤄질 수 있는 밀크코인인데 왜 매도를 던지십니까? 나스닥에 이제 상장 초석을 밟는 그 기사만 나와주더라도 다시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밀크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바닥 구간에 있을 때 우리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균 단가 낮춰가는 움직임 가져가셔야 됩니다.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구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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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중과 매수가 잡고 들어가시면 안전하게 확실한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다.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되시는데요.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이 시장의 하방 압력을 받아주고 있는 이유, 가상자산의 이 상폐 위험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오늘 날짜 비트코인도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연은 총재가 올해 미 금리가 한 차례 내린다면 연말일 것이다. 지금 9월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연말에 금리 인하가 이뤄진다면 금리 인하의 시점이 후퇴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금리가 더욱더 유지가 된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시장의 고금리가 오랫동안 유지되면 자금 유동성이 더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현재도 거래대금 FTX 사태 때보다 더 현저히 줄어들어 있는 부분입니다. 왜 이렇게 고금리로 인해서 자금이 줄어들까요? 고금리가 오랫동안 유지되면 큰 돈을 움직이는 기업과 기관, 세력들은요, 대출을 통해서 주식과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신규 자금을 태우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뭐 때문에? 이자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그런데 지금 현재 전체적인 시장이 또다시 고금리가 더 오래 유지될 수도 있는 전망이 나와줬습니다. 그에 따라서 지금 현재 세력들은 투자했던 투자금마저 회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건 앞으로 경제 지표를 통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시점이 앞당길 수 있는 지표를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난 시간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는 둔화되는 수치로 물가가 어느 정도 잡혀가는 수치는 확인했습니다. 물가가 잡혀간다면 고금리를 오랫동안 유지할 필요가 없겠죠. 물가를 잡기 위해서 고금리가 유지가 됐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일 날짜로 소매 판매가 지금 결정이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소비자가 지출한 지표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표를 통해서 물가가 어느 정도 수치인지, 경기 침체의 부분이 어느 정도인지 그 부분을 확인하고 앞으로의 금리 스탠스에 대한 방향을 예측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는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앞으로의 자금 유동성이 늘어나야 시장의 자금이 다시 살아나면서 반등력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시장에서는 글로벌 거시경제에 대한 부분과 세력들이 지금 현재 어떤 패턴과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그 움직임에 맞춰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도 밀크코인 보시면 400원 선에서 계속해서 오르락 내리락 이 400원 저항 라인을 만들어주면서 움직여주고 있거든요. 즉 지금 현재 400원 라인에 다시 한번 지지를 형성한다면 해당 라인을 이탈하는 신호 일대가 절호의 매수 기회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는 어떤 움직임을 봐야 된다? 어느 라인에 브레이크를 잡고 지지를 만들어주는지 그 움직임을 보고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이러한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동향과 그리고 글로벌 거시 경제에 대한 영향, 이 움직임에 따라 실시간 대응 자료까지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